주보에는 나와 있는데 너무 기니까 우리 8절부터 10절까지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8절에서 10절. 히브리서 10장 신약성경 363쪽에 있어요. 히브리서 10장 8절에서 10절 말씀. 우리 세 절이니까 우리 다 같이, 우리 오늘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더 많아진 것 같은데 우리 집에 있는 친구들도 다 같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자, 오늘따라 더 간절히 한번 외쳐봅시다. 준비됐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히브리서 10장 8절에서 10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거룩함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눌 거예요. 자, 친구들, 오늘은 두 가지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거룩함이라는 것과 비결이라는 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친구들, 이런 이야기 들어봤죠? 공부 잘하는 비결. 들어봤어요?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어? 열심히 하면 돼요. 특별한 비결이 있는 친구 있어요? 책을 많이 읽어요. 맞아요. 최근에 자, 수능이라는 시험이 있었어. 그쵸? 수학 능력 시험이라는 고3 언니, 오빠, 또 형, 누나들이 치는 그 시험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그 수능 시험에 만점을 받는 사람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한 번씩 나와요. 만점을 못 맞는 해도 있지만 다 맞아. 한 개도 안 틀리고 다 맞는 사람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그 학생들에게 이제 뉴스나 이런 TV 프로그램에서 인터뷰를 하러 가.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공부를 잘해서 만점을 받는 비결이 뭡니까? 라고 물었을 때 너무나도 식상하게 대답하는 비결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잘 모르겠지만 우리 선생님들은 다 알고 계시죠? 뭐냐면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어요. 야, 우리 교과서 위주로 우리는 공부 안 하나 맞지? 우리도 열심히 공부하는데 특별한 비법이 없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또 어떤 비결들이 있을까? 강도사님이 요즘에 아기가 태어나서 육아를 열심히 도와주고 있어요. 근데 친구들, 여러분도 지금 이렇게 다 컸지만 아기 때는 많이 울까요, 안 울까요? 울어요. 엄청 울어요. 엄청 우는데 강도사님이 아기를 많이 낳았어요? 처음 낳았어요? 처음 낳았지. 밤에 아기가 우는데 왜 우는지 모르겠는 거야. 밥을 먹여도 울고 기저귀를 갈아줘도 울고 계속 안아줘도 울어. 왜 우는지 몰라. 그래서 강도사님이 어떻게 했을까? 유튜브에 찾아봤어. 아기 울리지 않는 비법 하면서 찾아보니까 어떤 게 나왔을까? 너희들 잘 모를 수 있지만 아기들은 백색 소음이라는 걸 들으면 잠을 잘 잔다 그래요. 그래서 아기를 재우는 비결해서 막 인터넷에 찾아서 백색 소음도 들려주고 막 이렇게 안아서 흔들어도 주고 이렇게 하면서 아기를 재우려고 노력했던 기억이 있어요. 이렇듯 여러 가지의 모양에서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비결이 있다고 이야기해요. 어떤 친구들은 보면 같은 학년인데도 막 키가 크고 날씬한 친구들이 있어. 그래서 엄마들이 그 친구 엄마에게 뭐라고 물을까? 어떻게 그 집안의 딸은 그렇게 키가 크노? 어떤 무슨 비결이 있냐라면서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어요. 어떤 방법 때문에 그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냐라고 할 때 우리는 비결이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뭐죠? 거룩함의 비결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거룩할 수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 그 전에 우리 한번 옆에 친구들한테 이렇게 인사를 해봅시다. PPT 넘어가게 해주세요. 옆에 친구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제 오는 금요일이 무슨 날이죠? 성탄절이죠. 아빠 생일이에요. 네, 아빠 생일이 동시에 성탄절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는 성탄절에 어떻게 보내요? 선물 받고 교회 가고 그냥 놀아요. 맛있는 거 먹고 친구들과 놀고 그렇게 우리끼리 즐거운 날을 성탄절이라고 착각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요. 자, 집중의 박수.
여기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뭐 해야 될까? 기뻐해야 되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며 그 예수님께 예배 드리는 날이 무슨 날이다? 크리스마스, 성탄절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러면 왜 이 땅에 오셨을까? 우리 친구들 말씀을 통해서 많이 들었지만 중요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오늘의 말씀과 같이 우리를 어떻게 해주시기 위해서일까? 거룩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이에요. 친구들, 구약시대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PPT 넘겨주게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오시기 전에 친구들 집중해 박수. 자, 친구들이 많이 없는데도 이렇게 집중을 못하면 안 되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사람들은 죄를 지었을까요? 안 지었을까요? 죄를 지었겠죠. 그 죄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었을까? 구약시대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사람들이 지은 죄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었을까? 우리 따라해 볼까요? 제사로. 네, 화면 넘겨주세요. 구약시대의 사람들은 자신이 지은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동물을 잡아서, 성경에서 말하는 흠없는 동물을 잡아서 제사를 드렸어요. 그 동물을 죽여서 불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속죄제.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다고 해서 속죄제라는 이름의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어요. 그런데 이렇게 제사를 드린다고 해서 인간의 죄가 완전하게 사라질까요? 절대로 사라질 수 없어요. 자, 죄가 사라지지 않으면 오늘의 말씀의 제목처럼 거룩해질 수 있다, 없다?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이렇게 제사로 나의 죄를 회개하는 이 모습은 유익이 하나가 있는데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죄를, 다시 한번 죄를 깨닫게 된다. 내가 잘못한 모습을 아, 이게 죄구나 하고 깨닫게 하는 방법이 이 구약시대 때 동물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리던 이 속죄제, 제사였어요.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를 깨달을 수는 있지만 이 죄를 해결할 수는 있다, 없다? 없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이에요. 넘겨주세요. 오늘 말씀 앞에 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아멘. 구약시대 때 드렸던 염소와 황소의 피는 능히 죄를 없앨 수 있다, 없다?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하지만 죄를 뭐하게 한다? 3절에 기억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그런데 우리의 죄를 어떤 모습으로 해결하셨을까? 십자가 넘겨주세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십자가라는 그 무거운 것을 들고 이 시대에 가장 흉악한, 가장 잔인한 형벌을 받으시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많이 들어서 알겠지만 이 십자가 형벌은 어떤 사람들이 받는 벌이었죠? 흉악범, 살인을 저지르거나 정말 입에도 담을 수 없을 더럽고 무서운 죄를 지은 사람들이 받아야 할 벌이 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사형제도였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아무 죄도 없이 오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거룩함. 거룩함을 우리가 얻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어요. 우리 히브리서 10장 9절 말씀 다음 화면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살인이나 흉악한 죄를 지은 사람들이 받아야 할 그 십자가 벌을 받으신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내가 무엇 때문에 왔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다. 여러분들은, 여기 서 있는 강도사님과 우리 모든 친구들은 어떠한 비결을 가지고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구약시대 때 아무리 비싸고 좋고 튼실한 동물을 잡아서 하나님께 속죄 제물로 드린다고 해도 우리의 죄가 해결된다, 안 된다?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잘못한 행동이 죄인 것을 깨닫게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시면서 죽게 하신 이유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그 어떠한 비결로도 거룩함에 이룰 수 없는 우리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 죽어서 우리를 거룩함에 이르시기 위해서 죽으셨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첫 번째 것을 폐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어. 여기서 첫 번째는 뭘까요? 첫 번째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율법. 율법이라고 하는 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예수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지켜야 할 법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 율법을 잘 지킨다고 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해결해야 될 죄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첫째 것을 폐하러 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열심히 율법을 지켜도 해결되어지지 않는 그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이에요. 두 번째, 둘째 것은 뭐 하시기 위해 오셨다? 세우시기 위해서 오셨다. 율법은 예수님께서 폐하셨지만 이 두 번째 것은 뭘까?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의, 다시 한번 크게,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예수님께서 세우시기 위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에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얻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 아무런 모든 방법을 동원해도 해결할 수 없던 우리의 죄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로 몇 번 만에 해결되었을까? 몇 번 만에? 한 번 만에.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단번에. 화면 넘겨주세요. 단번에. 이 단번에라는 말은 단 한 번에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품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뭐였지? 거룩함의 비결이에요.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거룩함에 이를 수 있을까, 친구들? 오늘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헌금하면 거룩함에 이를 수 있다, 그지? 아니에요. 친구들 따라합시다. 거룩함은, 다시 한번, 거룩함은 오직 예수님 때문이다. 아멘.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거룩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 사실을 믿는 우리가 거룩한 사람으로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까요? 화면 넘겨주세요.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거룩해진 우리들은 하나님을 뭐 해야 한다? 예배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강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죠. 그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거룩함을 얻게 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으로 인해, 크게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해야 한다. 아멘. 지금 우리는 코로나로 많이 힘들어요. 막 친구들도 자유롭게 만날 수 없고 교회도 마음대로 올 수 없고 마스크도 벗을 수 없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을 지나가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거룩함을 얻은 우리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한다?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화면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거룩함의 비결인, 크게 거룩함의 비결인 예수님을 전해야 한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거룩해진 우리들은 첫 번째 뭐였죠? 하나님을 예배해야 돼요. 두 번째는 그 십자가의 사랑의 예수님으로 기뻐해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는 거룩함의 비결인 예수님을 세상 가운데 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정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거룩해졌다면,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그 죄가 해결되었다면, 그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한다면 그 거룩함의 비결인 예수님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께서 우리의 거룩함의 비결이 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뻐하며 우리의 거룩함의 비결이 되시는 그 예수님을 세상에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할까요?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 몸보다 더 귀한